안녕하세요, 널스맘입니다. 아, 너무 오랜만에 유튜브 영상을 찍네요. 제가 진짜 말도 안 되게 바빴어요. 정말 어, 영상을 너무 찍고 구독자분들이 소통을 하고 싶었는데 좀 대학원도 있고 바쁘다 보니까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영상을 안 찍는 동안 정말 많은 고민이 제게 들어왔습니다. 제가 일일이 답변을 드리지 못한 점 정말 죄송하게 생각을 해요. 어, 이번에 고민들은 조금의 공통점이 있어요. 그렇게 고민이 많고 이제 내가 너무 힘들어질 때 공통점이 있다면은 자존감이 떨어져 있는 상태겠죠? 그 중에서도 너무 싫은 그 직장 상사, 그 직장 상사가 너무 밉고 왜 나한테 그렇게까지 이야기하는지 모르겠다 라고 하면서 잠도 잘 못 자고 정말 너무너무 힘들어요 라고 하시는 고민이 있었거든요. 저는 이 고민을 받고 제가 다룬 적이 있어요. 남이 너무 미울 때는요, 어떻게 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이런 고민을 또 받게 됐고, 고민을 주신 분이 너무너무 힘들어하는 게 느껴지니까 이제 좀 더 고민에 빠진 거예요. 좀 더 강력하게 그 사람을 덜 미워할 수 있는 그 방법이 없을까, 이런 생각을 조금 더 해봤거든요. 제 책상에 항상 붙어있는 말이 있다고 했는데요. 남을 미워하면 내 마음이 얼룩진다, 이거였어요. 전 남을 미워하는 걸 되게 싫어해요. 왜냐면은 나를 위해서예요. 내가 그 사람을 미워하는 것처럼 되게 고통스러운 일이 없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 사람이 너무 미우면 생각이 계속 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그게 나를 힘들게 하고 이제 이런 경험을 많이 하다 보니까 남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남을 미워하지 말아야지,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이런 말들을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진짜 남을 미워하고 싶어 하, 싶지 않거든요. 근데 그 상대방, 그 선임분의 말에 너무 큰 상처를 받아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라고 고민을 또 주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어떤 말씀을 드려야 할까 이제 그렇게 고민을 하고 있던 차였어요. 근데 오랜만에 저희 부모님이 저희 집을 방문을 하셨습니다. 오랜만에 부모님 뵀으니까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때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나는 너가 항상 자존감이 높은 아이인 줄 알았는데 너가 이제 병원에 입사하고 신입간호사가 되었을 때 너가 자존감이 너무 많이 떨어진 것 같아서 마음이 아팠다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그렇게 자존감이 많이, 많이 떨어져 있던 너가 어떻게 병원 생활을 그래도 해나갔나 그런 생각을 해보면 너는 은근한 우월주의가 있었던 것 같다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일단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우월주의는요, 굉장히 저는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 세상에 누가 더 귀하고 누가 더 귀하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내가 저 사람보다 낫다는 생각을 하는 거는요, 굉장히 저는 부적절한 생각이라고 해요. 생각해요. 하지만 정말 그 사람은 나에게 큰 상처를 준 정말 나한테 너무 미운 사람이잖아요. 근데 그 미운 사람에게도 제가 어, 우월주의는 나빠라고 생각을 해야 할까요? 저는 그건 또 아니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한 번은 저에게 정말 막말을 하셨던 분이 계셨어요. 근데 그때 집에 오면서 어, 어머니랑 통화를 하면서 이런 말을 했던 것 같아요. 내가 적어도 저 사람 때문에 그만두긴 싫어요. 진짜 저 사람은 너무 인격적으로 부족해요. 저는 저 사람보다 인격적으로 부족한 사람이 아니니까 저는 그냥 그 사람을 상종하고 싶지가 않네요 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굉장히 나쁜 말처럼 들릴 수 있겠지만요. 그때의 그런 저의 생각이 저를 지켰다고 생각해요. 저 사람은 지금 나보다 경력이 더 있을 뿐 내가 저 사람보다 많이 부족한 게 아니야. 저 사람은 저렇게 나한테 막말을 할 권리가 없어 라고 계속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러면서 나는 나중에 저 사람보다 더 일을 잘할 거고 나는 저 사람보다 더 나은 삶을 살 거야. 나는 인격적으로 저 사람보다 더 훌륭해질 거야. 이런 생각을 계속 가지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그렇게 하루하루를 견디다 보니까 결국에는 괜찮아지는 시점이 왔거든요. 선임분 때문에 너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했잖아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자존감이 굉장히 낮을 때는요, 저는 일종의 우월주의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자존감이 높은 사람이 우월주의에 빠진다. 그건 정말 답도 없겠죠. 이제 그러면 안 되겠지만 한 번쯤은 내가 저 사람처럼 인격적으로 모자란 사람은 안 될 거야. 나는 저 사람보다 인격이 더 훌륭하기 때문에 저 사람의 말에 반응하지 않을 거야. 이런 생각도 한 번쯤은 해보는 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 정말 잠도 안 오고 너무 화가 막 부글부글 끓어서 아, 이 사람 너무 미운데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들겠지만 남을 미워하면 내 마음이 얼룩진다. 정말 나를 위해서 내가 저 사람을 미워하지 말아야지. 나라는 사람은 인격이 너무 훌륭해서 저렇게 인격적으로 모독하는 말에 반응하지 않을 테야 라고 생각하는 것도 방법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적어도 내가 저 사람 때문에만큼은 그만두는 일은 없도록 할 거야. 정말 나는 견뎌서 내가 저 사람보다는 더 잘할 수 있도록 해야지. 저 사람한테 이제 그런 말을 듣지 않는 순간이 오, 오도록 내가 정말 더 당당해질 수 있도록 열심히 해봐야지. 이런 생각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사연을 주신 분들이 자존감은 떨어져 있지만 마음만큼은 여리고 또 따뜻한 분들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여러분들의 인격이 정말 다른 사람 때문에 무너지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고요. 어, 이건 간호사만의 집단의 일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정말 어느 집단이든 좀 인격적으로 막말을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적어도 지금의 나를 지켜야 하자, 하잖아요. 저는 그 무엇보다 자존감이 떨어졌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요, 비판과 비난보다는 나를 지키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도요, 여러분들이 꼭 여러분들을 지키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보다 소중한 건 없습니다. 저는 오늘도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응원할 거고요. 앞으로도 쭉 응원할게요. 여러분들의 자존감이 정말 높아지는 그날이 올 때까지 고민과 관련된 영상도 다루려고 할 거고요. 앞으로는 제가 유튜브를 조금 더 하려고 노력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이만 줄일게요. 여러분들 그럼 이만 안녕!